오예. 좋아, 좋아. 선달 뱀파이어. 이달은 연금술사. 초콜릿 9개 감사해요. 물론 하마님이 또 기계했나봐. 럭키 잘자. 새싹이 어서와. 이거 이달을 이거로 해볼까? 산타마 쿠키를 해볼까? 이건 별로일려나? 경험치 지퍼가 쓸데가 없어가지고. 아이유 사람 어서와. 이게 더 낫다고? 이게 더 나으려나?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성현이 어서와. 아, 우리 티니 111개 선물, 와. 아, 티니 111개 고마워. 티니 자주 들어와준대. 별풍선 선물까지. 티니 고마워. 선달, 뱀파이어, 이달, 연금술사. 작은 아마님도 되게 잘해. 저분도. 내산소님 어서오세요. 방종한 게 아니라 멈춰가지고 화면이 리방했어요, 리방. 아, 티니 고마워. 100점 111개 고마워. 영원한 사랑 전할래. 쿠키 보면 쓰면 한 대는 박던데. 아, 근데 그, 한 대 안 박아, 그게 왕구탐을 못 갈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 아까 조합, 뱀파이어 연금술사요. 뱀파이어 연금술사. 닐라 바닐라 어서와. 시즌4 때 쿠키런 BJ 뭐 해준다고. 쿠키런 BJ랑 쿠키런이랑 상관없어요. 뭐 해주진 않아요. 아, 보물? 기다려봐. 자, 이렇게 보물. 아, 그래, 티니, 너무, 치어리더가 진짜 MVP야. 방금 판 MVP 치어리더.
싶어. 뽀로로 잘자. <clears throat> 드리뽑기는 언제든지 대기 중이에요. 여러분들 신청을 안 해서. 자석 먹으면은 <clears throat> 하마님 버그 아니야, 버그 아니야. 그분 버그 아니야. 원래부터 잘하신 분이야. 1억 4천은 그거. 뱀파이어 하향 전에 그거야. 너가 1억 3천이라고? 아, 너가 1억 3천인데 2억 3천에 관심 없어, 우리 시청자들은. 너한테 관심이 없어. 보물 이거 신펫 보물하고 그 코인꽃 주는 거. Take me back in time. Take me back in, take me back in. 그니까 이게 후반 가면 진짜 사기라서. 코인 저울이 더 좋다고? 그럼 코인 저울 써. 난 이거 쓸래 그냥. 노래 제목 이거 힐링이 필요해. 힐링이 필요해. 이거 후반에 개지려 이거 진짜. 자, 오신 분들 다들 환영하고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추천, 2000개 돌파했는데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민정이 어서와. 노래 제목 힐링이 필요해. 아, 그래, 종환이 잘자. 보물, 신펫 보물하고 코인꽃 주는 거. 이것도 근데 돈 되게 잘 벌려요. 제가 돈 버는 거 이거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돈 되게 잘 벌리는데. 하마님 어서오세요. 신펫 돈 주는 거. 우물애님 팬가입 감사해요. 밥 먹으러 간다. 아, 네, 맛밥 하시고, 네, 잘 가요. 다음에 또 놀러와주세요. 뭐야, 이거 왕보탑 못 가겠는데? 체력이 조금 애매한데? 아, 네, 학생언니 잘 가요. 바이바이. 왕보탑 못 가려나? 체력이 조금 애매하네. 쿠키보물이 더 좋으려나? 아니, 쿠키보물 그 왕보탑 못 갈 때도 있어가지고 이게 애매하네.
로테리 어서와. 퍼펙트하면 못 간다고? 퍼펙트해도 못 간다고? 그럴 것 같네, 근데. <laughs> 왠지 못 갈 것 같네. 그래도 뭐 다음에 또 하면 되겠죠, 그러면. 다음에 또 신쿠키 보물 쓰면 되니까, 이제. 경험이니까, 어차피. 자주자주 녹이는 게 아니라 맨날 맨날 녹여, 이제. 지옥에서만 얼리고. 못 가려나? 이거 체력이 조금 애매한데. 못 가려나? 돌아서는 내게 시간을 그만 놓아주란데. 아, 네, 만준월드는 잘 가요. 바이바이. 갈 수 있겠다. 왕부탄 간다. 아, 아닌가? 아, 못 가네. 아슬아슬하게 못 가네, 또. 에이씨, 안해, 안해, 안해. 안해. 에이씨, 왕부탄 못 가네. 자, 여러분들, 한 3만원 벌었긴 했는데, 왕부탄 못 가네, 이게. 체력 부스트 사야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12시 1분 전인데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 이거 크리스탈 확인하고 방종해야 되겠다. <clears throat> 12시 되면 크리스탈 확인하고 방종해야 되겠다. <clears throat> 노래 이름 너를 보내고. 자, 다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추천 렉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돌판에 어서와. 크리스탈, 오늘 크리스탈 내 생각에 한 8개 정도 뜰 것 같은데. 8개 정도 될 것 같은, 8개 정도 뜰 것 같은데. 언저리마다, 보자. 치즈뭉치 잣대, 잣대. 놓아주라는데, 난 왜 내 삶을. 일단 이거 필요 없고, 필요 없고, 1개, 2개, 3개, 5개, 7개, 아, 7개. 오늘 추석 1개랑 7개, 8개 맞네. 8개 떴네, 오늘. 딱 8개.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저는 이만 방종할게요.